안녕하세요. 햄찌뽀짝 냥냥뽀짝입니다. 오늘은 왜 수학, 수학 교과서에서 떠온 스티커인데 이거 미미와 같이 영상을 찍을 건데 오늘은 그런데 미미와 함께하는 코디 영상 보셨나요? 캐치티미니 빙 코디 영상? 그 코디 영상에서는 음 그, 그게 말이죠. 화면이 옆으로 돼가지고 화면을 카메라를 돌려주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스티커를 만들어 볼 스티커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다 일단 이렇게 다 쓴 스티커를 한 장 준비하고 음, 가위로 반 빈틈을 오려줍니다. 됐고요. 이제 이 스티커에 자른 스티커에는 그림을 그릴 건데 뭐 그릴까요? 초코를 그려볼게요. 눈을 좀 더 크게 해봅시다. 이제 초코도 그렸으니 이제 만두. 만두는 어 괜찮아요. 만두 햄스터 입만두 너무 귀엽죠. 그런데 만두를 곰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던데 원래 햄스터예요. 만두 여기 하얀색 배도 있었죠. 그런데 여기에는 새로운 신입생 히로를 그려볼 건데 목걸이, 시로는 원래 여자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남자. 꼬리 빼먹었다. 시로는 꼬리가 있었나? 그냥 이대로 두고. 음, 이제 아, 아, 개가 있었죠. 허스키, 구름이. 이렇게 생긴 거 맞죠? 아, 틀리네요. 그냥 이렇게 두고. 초코와의 함상이 커플이니까. 음, 이렇게 생긴 거 맞겠죠? 사랑이도 그릴 건데, 사랑이는 고양이지만, 음, 그, 사랑이는 고양이여서 만두를 잡아먹을 수도 있지만 만두와 친구가 되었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쨌든 이제 스티커를 잘라줄 건데, 아니면 색칠부터 해볼게요. 빠르게. 으아, 어라, 다 붙었네. 이게 원래 이런 거여서. 이렇게 위에다가 칠해도 괜찮습니다. 이 사인펜은 사인펜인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사인펜은 이래가지고 꼬리도 갈색으로 이 에이, 그래도 자르면 되잖아요, 시간은.
멈추지 마세요, 아직. 미미씨는 말이 없으신가요? 말 좀 해보세요.
이 주인공들 인형이 있나요?
네, 바로 우리 유튜버들이 뽀, 뽀짝이들에게 사랑을 진짜 많이 받는 친구들입니다. 다 귀엽죠?
네.
어, 회색은 말이죠. 회색을 어쩌나. 그냥 칠하지 말아요. 회색인 색깔이 없어서. 이렇게 칠하면 나오나? 어라, 그냥, 그냥 여기만 칠해야겠어요.
너무 어둡네요.
회색이라고 하긴 검정색이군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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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뒤는 그림으로 그려져 있으니까 맞고, 꼼꼼히 노랑 파랑으로 이렇게 계속 하고, 무지, 약간 무지개는 아니지만 그냥 알록달록한 느낌으로 초록으로 또, 음, 또 뭐를 또 초록도 더해줄게요. 이제 거의 끝나가니까 이제 또 스티커들을 잘라주면 됩니다.
응.
테두리를 따라. 미미씨는 왜 말이 없나요?
꼬리 자르는 줄 알고 놀랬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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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계속 어, 어 하시나요?
꼬리 잘릴까봐 걱정돼요.
아, 그래요?
너무 그렇게 바트게 하면 힘드니까 좀 두리뭉실하게 하면 안 돼요?
네?
좀 두리뭉실하게 하면 안 돼요?
두리뭉실이 그게 무슨 뜻입니까?
그 테두리에 좀 공간을 남기고 자르라는 거죠.
음, 새들이 공간을 남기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네, 그게 좀 더 예뻐요. 테두리가 보여서 선명하게.
근데 저도 그걸 알아요.
근데 왜 그렇게 안 해요?
테두리 보이게 하잖아요, 지금. 일단 이제 이렇게 두고 나머지는 또 자를 거니까 이렇게 둔 다음에 일단 원하는 물건에 이거 띄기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띄어야 된대 이걸. 못 띄나? 여기 틈이 있으니까 이걸로 쑥 해가지고 원하는 곳에 이렇게 붙여도 되고. 저는 그렇지만 원래는 다른 데 붙일 거예요.
음, 그래요?
어쨌든 오늘은 스티커 만들기를 해보았는데 정말 재미있었죠? 여러분도 남은 스티커 버리지 말고 다 쓴 스티커는 버리지 말고 이렇게 스티커를 만들어 보세요. 나머지 스티커를 그려서, 그려서 만들 수 있으니 더 재밌습니다. 그럼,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빼먹지 말고 꼭 누르고 음, 뽀짝이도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
핸드메이드 스티커네요. 완성. 안녕. 이거 완성해서 나중에 한번 보여주세요.
안녕. 네, 근데 음, 안녕.
안녕.